삼백사십칠 장 허락하신 새 땅에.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맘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제사 장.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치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백성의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열두 사람을 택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열두를 택하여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그곳에 두게 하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준비한 그 열두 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요단 가운데로 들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궤 앞으로 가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 수대로 각기 돌 한 개씩 가져다가 어깨에 매라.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수아가 명령한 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의 수를 따라 요단 가운데에서 돌 열두를 택하여 자기들이 유숙할 곳으로 가져다가 거기에 두었더라. 여호수아가 또 요단 가운데 곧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선 곳에 돌 열두를 세웠더니 오늘까지 거기에 있더라. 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사 백성에게 말하게 하신 일 곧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한 일이 다 마치기까지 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에 서 있고 백성은 속히 건넜으며 모든 백성이 건너기를 마친 후에 여호와의 궤와 제사장들이 백성의 목전에서 건넜으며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는 모세가 그들에게 이른 것 같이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들보다 앞서 건너갔으니 무장한 사만 명가량이 여호와 앞에서 건너가 싸우려고 여리고 평지에 이르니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여호수아를 크게 하시매 그가 생존한 날 동안에 백성이 그를 두려워하기를 모세를 두려워하던 것 같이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증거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요단에서 올라오게 하라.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에서 올라오라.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에서 나오며 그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요단물이 본 곳으로 도로 흘러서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더라.
첫째 달 십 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열두 돌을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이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오늘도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때때로 과거의 경험들이 현재의 나의 삶에 중요한 영향을 끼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운동선수들은 지나간 과거의 운동 경기 영, 영상을 수십 번씩 돌려보면서 자신의 반복적인 실수를 확인하고 상대방의 공격 패턴을 분석합니다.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오답노트를 작성하면서 이전에 틀렸던 문제들이 왜 틀렸는지 확인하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돌아보지요. 지나간 과거의 사건을 다시 돌아본다고 해서 지나간 과거가 바뀌는 것은 결코 아니지만 과거의 경험을 통해 중요한 것을 깨닫는다면 현재의 나의 모습은 얼마든지 바뀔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과거의 사건들을 기억하고 돌아보는 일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과거의 실수나 잘못을 생각하며 자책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혹은 과거에 잘했던 경험을 가지고 우쭐대기 위해서가 아니라 과거를 통해 오늘날의 나를 발전시키고 성장할 수 있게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과거의 경험들은 꼭 내가 직접 경험했던 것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경험을 듣고 다른 사람이 아는 것을 통해서도 충분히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민족의 역사를 아는 것이 중요하고 세계의 흐름과 각 나라를 더 잘 알기 위해서 세계사를 공부하며 책이나 다른 매개체를 통해 강연을 듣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의 과거 경험과 교훈에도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요단강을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그들이 유숙할 곳, 이십 절에 보면 길갈이라고 하는 곳에 열두 돌을 세워서 하나님의 행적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이미 앞선 삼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는 장면이 자세하게 나오지만 여호수아 사 장에서는 반복적으로 한 번 더 요단강을 건너는 이 사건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요단강을 건넌 이 사건을 기념하고 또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지요. 요단강을 건널 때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각 지파의 한 사람씩을 미리 정하였습니다. 이들은 요단강의 마른 바닥에서 돌을 가져올 사람들이었습니다. 각 지파에서 선출된 이 사람들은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 가운데 서 있을 때 제사장들이 서 있는 요단강의 마른 바닥에서 각자 한 개씩의 돌을 가져다가 길갈에 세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한 이유를 분명하게 알려주고 계시는데요. 그것은 후일에 이스라엘 후손들이 길갈에 열두 개의 돌들이 세워져 있는 것을 보고 이 돌들이 왜 여기에 세워진 것인지 그 의미를 물어보았을 때 후손들에게 오늘의 요단강을 건넌 이 사건을 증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요단강의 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지고 요단강을 마른 땅 건너듯 두 발로 건넌 이 기적의 사건을 기억하고 기념하며 또다시 후세에게 이 사건을 전하기 위해서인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하고 기념하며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또 우리를 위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놀라운 일을 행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 되심을 알고 너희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며 하나님만을 따르라 하는 분명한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이지요. 육 절에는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표징이라고 하는 단어는 앞서 출애굽기 십삼 장 칠 절에서 구 절까지 무교병을 먹었던 사건에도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또 신명기 육 장 팔 절과 십일 장 십팔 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라는 말씀하신 구절에서도 이 표징이 등장하고 있죠.
어떠한 사건이나 표시를 통하여 전달하고자 하는 분명한 메시지가 있다는 말입니다. 중요하다고 재차 강조하는 것으로도 모자라서 더 길이 길이 기억시키고 잊지 않도록 각인시키는 그런 방법으로서 증표를 세우는 것이지요. 이 열두 돌은 하나의 표징으로서 세워졌는데 돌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돌이 세워지게 된 그 사건을 들음으로써 깨닫게 되는 그 의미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니 열두 돌은 근본적으로는 기적을 경험한 당시의 백성들에게도 중요했지만 그보다 더 나아가 미래 세대 또 그 혹은 여호수아서를 읽게 될 오늘날의 독자를 위한 것으로도 볼 수 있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때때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권능 앞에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깨닫는 경험을 했습니다. 애굽에서 나올 때 열 가지 재앙을 경험했고 마지막 재앙은 어린 양을 잡아 그 붉은 피를 눈으로 보며 문지방과 문설주에 직접 발랐습니다. 또 밤새 죽음으로 인한 통곡이 끊이지 않는 소리를 귀로 들었지요. 그 가운데 구원을 경험한 자들이 애굽을 나와 홍해 앞에 섰습니다. 거대한 홍해가 갈라지고 마른 땅이 드러나 두 발로 홍해를 건너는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길에 들어서자 먹을 것이 없다고 또 마실 것이 없다고 불평하고 하나님과 모세를 저주했습니다. 이렇게나 쉽게 잊어버리고 쉽게 돌아서 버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 삶의 터전을 잡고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자신이 직접 보고 직접 들으며 온 감각으로 경험했던 사건도 언제 그랬냐는 듯이 망각하는데 그 사건을 전해 들으며 하나님의 행적을 전승받는 다음 세대들은 얼마나 더 빨리 돌아서 버리겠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잘 알다시피 사사기에 이르러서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세대가 생겨나게 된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손들에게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끊임없이 말하고 가르치는 일에 실패했습니다. 삶의 현장에서, 삶의 방식에서 경험한 하나님을 자손들에게 드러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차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게 되었고 과거에 행하신 일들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여호와의 행하신 일을 기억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 것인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일을 전파하고 기념하여 우리의 일상에 녹아들게 하는 것이 반드시 행해져야 하는 일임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지요. 눈에 잘 보이는 곳에 말씀의 증표를 삼고 계속해서 깨우칠 수 있는 방편들이 우리의 일상 곳곳에 스며들어 있지 않다면 우리의 본성은 하나님을 생각하지도 않고 말씀을 따라가지도 않는 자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일하심도 경험하지 못할 것이고 점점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로 이 땅을 살아가게 되지 않겠습니까? 세상과 구별되지 않은 채로 세속의 가치를 따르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잊은 자의 당연한 결과이겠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끊임없이 경험하며 그분의 행적을 입술로 고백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영향력을 끼치고 나를 변화시키기보다는 세상과 그 어떤 구별됨도 없이 경제와 정치, 이웃의 가십거리가 가벼운 흥미 위주로만 이루어진 채 우리의 일상 대화로 자리매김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물론 우리의 삶과 밀접한 다양한 이야기들, 정치, 경제, 사회 문화와 관련된 이야기들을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일상을 이루게 하시는 다양한 분야들 역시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우리의 삶의 영역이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런 일상의 다양한 이야기를 바라보는 우리의 관점만큼은 분명히 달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비난과 한탄으로만 그치지 않고 걱정과 두려움을 넘어서며 하나님께서 이전에 하신 일을 돌아보아 앞으로의 일을 전망하는 우리의 신앙적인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분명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여전히 삶에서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기념하여 되새기는 자들에게 가능한 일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에 따라 길갈에 열두 돌을 세우고 그 이유를 묻는 누구에게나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과 행적을 전할 수 있도록 하신 것처럼 말이지요. 끊임없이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알기에 힘쓸 때 오늘날, 오늘날에도 여전히 살아계셔서 동일한 권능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는 길갈에 세운 돌과 같은 기념비는 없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표적들의 결정체이자 무한한 사랑의 증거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의 증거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새겨졌습니다. 우리는 그 놀라운 구원을 경험한 자들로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세례와 성찬을 행하고 함께 예배하며 그리스도의 완전하신 십자가를 기념합니다. 우리의 예배에는 감격이 있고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구별된 자로 거룩함을 덧입은 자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자녀됨을 누릴 수 있는 특권을 얻게 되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그 은혜 가운데 거하여 하나님의 크신 권능을 경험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정의롭고 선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삶에서 발견하여 살아가기에 후대에 분명히 할 말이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새 일을 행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알게 하시고 구원에 이르는 십자가의 길을 증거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수많은 말씀의 증표들과 확실한 십자가의 표징이 우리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일하심을 의심하며 불순종하였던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일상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하나님의 권능을 경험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입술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끊임없이 증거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증거하며 우리에게 역사하신 그 능력이 얼마나 큰지를 전파하게 하옵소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을 경험하는 놀라운 축복이 우리 가운데 가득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가 우리의 말과 행동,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갈망하게 하시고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아름다운 신앙의 추억들을 함께 만들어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가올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는 다음 세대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 함께 기쁨으로 예배하는 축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원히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